나훈아 선배 젊은 시절 그때 했던 그 포스가 다 조금 보여.
자, 지금 티비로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께서는 진해성이 현역가왕 탑세븐으로 활약하길 바란다면 휴대전화 문자 메시지에 숫자 사 또는 진해성을 입력해 샵 칠칠팔팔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
네. <laughs> 진해성 씨 무대는 매번 정말 초집중을 하고 들어요. 오늘 이 무대 꼭 기억하길 바래요. 바이브레이션, 감정, 그 모든 게 절제되고 정말 순수한 목소리, 노래를 들었습니다. 잘했어요. 진해성 씨 수고 많았어요.
고맙습니다.